저기 성현아,
응?
나 오늘 고등학교 때 친구들 만나기로 했는데 가도 돼?
남자 있어?
아마?
몇 명?
한 다섯 명 정도.
그래, 다녀와.
진짜?
두 시간만 놀다 와. 내가 데리러 갈게.
두 시간.
왜? 짧아?
응, 너무 짧은 것 같아.
그럼 두 시간 반.
알겠어.
약속 시간 몇 시야?
다섯 시.
그럼 내가 일곱 시 반에 데리러 갈게. 만나기로 한 장소 주소 보내놔.
알겠어.
아, 소희야. 내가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?
알지. 나도 좋아해.
잘 놀고 있어. 이따 갈게.
응, 알겠어.
야, 뭐야. 너 가스라이팅 당해? 왜 말을 못해?
아니야. 걔도 나 좋아해서 그런 걸.
연애 한 번도 안 해본 내가 봐도 그건 좀
그런가.
야, 그리고 네가 친구 만나겠다는데, 그리고 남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자도 있는데 뭐 두 시간 반? 아니, 근데 그걸 왜 지가 정해?
으, 너무 싫어.
아이, 야, 됐고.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빨리 말해봐.
바로 친구들 만나러 가고 진짜 일곱 시 반에 데리러 오더라.
참, 진짜. 가지 가자.
왜 그래?
아, 뭐야. 아, 왜 전화 안 받는데?
나 너무 힘들어, 재진아.
답답하네. 왜 그러고 사냐?
아니, 내가 뭐 헤어져라 말라 할 건 아닌데 너 누가 봐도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야. 정신 차려.
헤어져 달라 하면 헤어져 주긴 할까?
야, 그냥 헤어지자고 연락 끊어. 그게 답이야.
그러다 상처받으면?
아이, 네가 지금 받는 상처 생각 안 해? 그 남자친구만 생각하지 말고 널 먼저 생각해야지.
야, 정소희!
어, 성현아.
내 전화 왜 안 받아?
아, 미안해. 내가 못 봤어.
야, 옆에 있는 새끼는 뭐야?
친구야. 그냥 친구.
아, 진짜 씨. 친구?
왜 그래? 놓고 말해.
아니, 지금 오해할 만한 상황인 거 아닌데 일단 노을한테 놓고 얘기하시죠.
그쪽은 조용히 하세요. 우리 둘이 해결할 문제니까.
미안해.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봐.
너 저 새끼랑 무슨 사이냐?
그냥 친구야, 친구.
아, 친구랑 단둘이 왜 나오냐고!
너가, 너가 충분히 오래, 오해할 수 있어.
너 이런 짓 하려고 친구들 만나고 그런 거냐?
무슨 말을 그렇게 해? 아닌 거 알잖아.
야, 아닌 게 뭐가 아니야. 야, 전화도 씹어. 야, 니 저 새끼랑 단둘이 나와가지고 뭐 하려 그랬냐?
이거 좀 놔줘. 아, 제발.
아, 빨리 제대로 말하라고.
아, 이거 좀 놓고 말해. 성현아,
아, 뭐?
나 쟤 좋아해.
뭐라 했냐?
나 쟤 좋아한다고. 그러니까 이제 이거 놔. 다시 말해줘. 나 쟤 좋아한다고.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고 가.
음.
팔리니까.
씨발, 진짜 그따구로 살지 마라.
아, 정소희 진작 이럴 것이지.
야, 괜찮아? 아니, 내가 애들한텐 잘 말할 테니까 먼저 들어가서 쉬어.
고마워.
내가 뭘. 근데 그런 용기는 어디서 난 거야? 맨날 쭈뼛거렸으면서.
우리 언니가 그랬거든. 불쌍한 년 되는 것보다 쌍년 되는 게 낫다고.
잘 알려주셨네. 넌 좀 나쁘게 살아도 돼. 아무튼 고생했고 이제 들어가서 쉬어.
고마워.
야, 진짜 완전 미친놈이네. 너 괜찮아? 그래도 뿌듯하다. 내가 잘 가르친 것 같네.
나 잘했지?
언니 완전 잘했어. 완전 사이다.
아, 근데 걔 뭔가 연락 왔을 것 같은데 그 새끼 성격상. 뭐 연락 온 거 없어?
바로 차단했지.
올, 배운 거 잘 써먹는데.
역시 내가 가르친 그 보람이 있어. 기특해. 근데 나는 그 재진이라는 애 좀 괜찮아 보이는데 어때?
아,
어? 언니 표정 보니까 뭐 있다. 맞지?
그게 요즘 연락하고 지내긴 해.
진짜? 야, 왜 그걸 말 안 해? 너도 진짜 인생 재밌게 산다.
너무 재밌다.
야, 잘해봐. 난 걔 괜찮은 것 같아. 난 무조건 찬성.
나도, 나도, 나도 완전 찬성.
알았어. 근데 우리 소리는 요즘 뭐 없나? 좋아하는 이라든지.
그러게. 이게 우리 막내도 학창시절에 연애 한 번쯤은 해봐야 되거든?
음,
뭐야? 왜 뜸들여? 뭐 있나 본데?
그니까 뭐야, 뭐야, 뭐야.
나 사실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.
와, 다들 아주 핑크빛이네.
어떻게 생겼는데? 빨리 말해봐. 나 막내 연애 썰 듣는 거 처음이잖아.
처음이지. 같은 반이야?
응.
잘생겼어?
나한테는?
뭐야, 사진 있어?
봐봐.
음, 음, 우리 막냉이 은근 눈 높네?
음, 귀엽게 생겼다.
뭐 썰 있어? 풀어줘봐.
음, 아, 학기 초에 내가 얘랑 부딪혔었거든?